십 년 넘은 자동차 가지고 계신가요? 지금 바꾸시면 세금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절세 도우미 세무회계 큐브입니다. 국세청이 노후자동차 교체 개별소비세 감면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신규 등록된 차량을 신차 등록일 전후 이 개월 이내 말소 등록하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신차를 본인 명의로 등록하시면 됩니다. 노후자동차 교체 감면 신청서, 자동차 등록원부, 주민등록증 및 사업자 등록증 사본을 자동차 영업소에 제출하면 됩니다. 신차 구입 시 개별 소비세 칠십 퍼센트가 감면되며 교육세 등 최대 백사십삼만 원까지 감면이 가능합니다. 신차 등록 후 이 개월 안에 노후차를 말소 등록하지 않으면 세금과 가산세를 물어야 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세금 고민? 나누면 줄어듭니다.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저희 큐브에 연락 주시면 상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